뭐요? 여기 뭐 파는데요?
연남동 끝자락에 중식집인가 했는데 한자로 분식이라고 써있더라고요.
뭐야?
분식집인가 해서 들어갔더니 양식집이에요. 변화구가 살발합니다. 손님들이 메뉴판을 얼마나 주물럭댔나 포렌식 지문 감식해봤더니 빵 먹고 손가락 입술로 쭉쭉 빤 다음에 메뉴 골랐네. 직접 구운 치아바타 빵인데 오늘 습도가 높아서 빵이 꼬무로. 방아이 페스토 뇨끼인데 여기 셰프님이 이탈리아 로마에서 뇨끼 천재로 불릴 정도로 잘 나갔는데 이탈리아 요리계에서 동양인에 대한 질투와 배신, 권모술수에 당해서 요리에 회의를 느끼고 이제는 조용히 연남동 끝자락에서 <laughs> 죄송해요, 뻥입니다. 아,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안 먹어본 뇨끼 맛인데 맛있어.
맛?
아, 이거는 우리 사이를 굉장히 친밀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오리기에테 생면을 사용한 살시차 소세지인데 이게 작은 귀를 닮았다고 해가지고 이제 전라도 아기 분식의 작귀.
네.
씹으면 씹을수록 계속 고소해지는 게 수제비 같기도 하고 빵만 더 있었으면 아주 그냥 설거지를 해버리는 건데 아, 진짜 맛있는.